돈 내놔라 임마. 퇴근이당. 안녕히 계세요. 아, 안녕하시와요. 아온입니다. 오늘도 사장님 말씀대로 몸이 끌려갑니다. 아, 하기 싫다. 쟤는 저기서 대놓고 말 걸어달라고 하는데요. 무슨 모동숲이 RPG 게임으로 바뀐 줄 알았습니다. 혼잣말로 중얼거리면서 밑밥을 까는 게 레퍼토리가 똑같습니다. 방글이는 사플이 안 되나 봅니다. 그게 네 실력이지 뭐. 자기 자신을 잘 안 해요. 에? 아니, 남의 영업 비밀을 이렇게 막 물어봐도 되는 겁니까? 당장 해변가에만 가도 레시피병이 나오는데 노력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저는 착한 사람이니까 한 번쯤은 인심을 베풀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있잖아, 니도 너구리한테 끌려온 거임? 너구리게. 그러니까 우리도 파업하자. 너구리 욕은 하나도 안 하는 걸로 봐서 방글이도 너구리 측근인 게 확실합니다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누가 만들었는데요? 방글이가 또 이상한 떡밥을 던졌습니다. 사장놈한테 가봐야겠죠? 1분 만에 일이 끝나다니 정말 할 일이 없나 봅니다. 방글이가 니한테 말 걸라던데. 뭐야, 자세히 이야기도 안 했는데 찰떡같이 알아듣습니다. 오. 아, 아직 제 실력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. 교육 단단히 해줘야겠네요. 우와!
DIY한 가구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. 별장의 핸드메이드 느낌을 더해보자.
바로 DIY를 할 수 있는 곳으로 가봤는데 뭐 없는데요? 그래서 다음날 다시 일을 하러 왔더니 방글이가 뭐라고 말을 합니다. 무슨 레시피 알려주노? 설마 기둥? 기대를 가지고 들어보겠습니다. 아, 방글이 너무 귀여운데요? 조금이라서 저기 뭐 밟고 올라간 것 봐요. 사장님은 조용해주세요. 와, 드디어 기둥 레시피를 알려주나 봅니다. 그치, 그치? 와, 방글이 천재인데요? 제 영업 비밀을 알려준 보람이 있습니다. 뭐 저는 이만 은퇴하고 방글이가 인계를 받으면 될 것 같네요.
아, 괜히 앞에 앉았다. 엥? 개 쉬운데요? 근데 다음 질문은 저한테 안 했으면 좋겠으니까 일부러 틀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킹받네. 어쩔 수 없이 이건 맞춰야겠는데요? 에헤. 아, 뭐지? 이것도 킹받는데요? 레시피 준다니까 좀 참아보겠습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 우와!
기둥과 칸막이 카운터의 레시피를 배웠다. 어떻게 쓰면 좋을까?
어떻게 쓰긴요. 일단 빨리 만들어봐야죠. 먼저 필요한 재료부터 확인을 해주겠습니다. 목재랑 단단한 목재, 그리고 부드러운 목재, 뭐 나무란 나무는 다 필요하네요. 소중한 나무 많이 쓴다고 너무 나무라지 말아주세요. 이건 게임이잖아요. 재료를 가져와서 하나씩 만들어줍니다. 예, 이렇게 3개를 다 만들었는데요. 근데 종류가 이게 끝인가요? 모동숲 2년차 경력 유저 아오니, 이대로 끝일 리가 없다는 킹리적 가심이 들어서 다음날로 타임 슬립을 했습니다. 역시 소미가 또 밑밥을 깔기 시작합니다. 너티가 저한테 할 말이 있다고요? 왜요? 와, 너티가 말한다. 와, 지금까지 너티가 한 말 중에 제일 깁니다. 그렇구나. 나보고 하란 소리구나. 아니 저한테 남는 재료가 어디 있다고. 사실 많습니다. 재료를 기부해야 기둥을 더 주는 것 같으니까 순순히 스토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재랑 나무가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아니, 개 많이 필요하네. 이거 잘못하면 창고 다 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넣어주는 게 맞는 거겠죠? 진짜로? 에? 다 넣었는데 별 반응이 없습니다. 아, 덜 넣었네요. 나머지 재료도 넣어주면 와!
오케이! 방글이 찾고 있는 재료를 전부 다 넣었어.
이제 끝인가요? 재료는 전부 다 모였다고 합니다. 아, 모동숲 2년차 고인물 아오니는 깨달았습니다. 방글이한테 직접 찾아가서 자랑해야 한다는 것을요. 야, 내가 재료 다 넣었다고. 아니, 얘 아무것도 모르는데요? 안 되겠습니다. 타임슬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장소지만 다음 날입니다.
역시 이제야 말을 해주네요. 어? 다른 종류입니다. 뿅, 띵. 근데 고맙다는 말은 왜 안 해주죠? 그거 나야 나. 역시 방글이 모동숲 NPC 중에서 제일 정상인 동물입니다. 방금 전에 제가 한 말 취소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끝날 리가 없죠. 역시나 또 대놓고 쪽지가 들어있습니다. 아, 돌 별로 없는데. 돌만 필요한 줄 알았더니 진짜 창고 거덜날 것 같습니다. 이거라도 안 모아뒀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와!
또 완성했다.
이제 이 작업을 모든 기둥 종류를 다 받을 때까지 반복해주면 됩니다. 드디어 다 했다. 뿌듯하게 돌아온 아온입니다. 이걸 이제 알았네요. 정말 실망입니다. 빨리 마지막 레시피나 내놔라. 뿅! 띵! 마지막은 금 레시피네요. 이제 니한테 말 안 걸 거임. 나 삐짐. 혹시나 감사의 쪽지도 넣어놨을까봐 확인을 해봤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도 뭐 얻은 건 있습니다. 제가 그토록 원했던 기둥과 카운터 레시피입니다. 근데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얘네들도 다 만들려면 하나하나 재료가 다 필요하다는 것. 이거 편집 다 하고 나서 다시 파밍 노가다나 하러 가야겠습니다. 대충 하나씩만 다 만들었습니다. 벽돌, 대리석, 돌이 들어가는 레시피가 많아서 목재는 괜찮은데 돌이 거덜났습니다. 돌 기부 좀 해주실 분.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렇게 리폼도 가능합니다. 리폼까지 해서 하나하나 다 모으려면 다음에도 노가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